세계적인 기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교회가 다시 한번 부흥하길 기대하면서 교회와 성도가 나아가, 나아가야 할이 길을 논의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캐나다 토론토에서 열린 이번 집회에서는 삶 속의 변화를 통한 부흥이 강조됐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지구촌 리포트에서 전해드립니다. 세계적으로 명성 있는 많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캐나다 토론토에 모였습니다. 앞으로 있을 교회의 부흥을 위해 크리스천들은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하는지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모인 기독교 지도자들 가운데 오잔비크에서 교회를 개척하며 사역을 이원 헤이리 베이커는 다시 한번 교회 부흥이 막일 오래 전부터 꿈꿔왔다고 말합니다. 존 아넛은 과거에 토론토에서 큰 부흥을 이뤄냈던 교회를 이끌고 있습니다. 아넛은 그에 져서 영광의 순간을 위해 준비하라 해서 주님이 주실 영광을 쓰나미에 비유하며 갑작스럽게 찾아올 영광의 날에 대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부흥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신학자인 마이클 브라운은 이런 비관적인 견해에 대해 미국의 역사를 근거로 들며 반박합니다. Everybody counted the church out, counted God out, and then awakening came. So I truly believe, as much as my mind says it's impossible, I truly believe that the greatest awakening for America and certainly outpouring for the world is yet ahead. 브라우는 동성연과 같은 사안에 대해서도 정치적이거나 사회적인 의미를 고려하기보다는 성경 말씀에 근거해 진리를 주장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말할 때 이를 모욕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주님의 말씀을 품고 당당히 맞서야 한다고 말합니다. We also have to recognize that that the darkness always hates the light. We have to quit trying to please people and be accepted. We must speak the truth. 또한 토론토 컨퍼런스에 참석한 지도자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우선 순위에 둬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하루를 계획하거나 주어진 물질을 운용할 때도 주님을 일 순위로 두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We can up our prayer lives. We can reprioritize. You know how we spend our day, how we spend our money. He needs to be number one. 교회 부흥이 작은 일상의 변화에서 시작될 수 있음을 강조한 참석자들은 삶 속에서 주님을 끊임없이 간증하길 당부했습니다. Have little gatherings at your at your company. Have little gatherings at your school. Just come together and love Jesus and then shine. Don't be afraid to share your testimony. 토론토에서 열린 집회는 다시 한번 교회가 부흥하길 기대하며 크리스천들이 신앙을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논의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지구촌 리포트였습니다.